네, 안녕하십니까, 빠따과장입니다. 자, 오늘 장중에 한 개 볼 게 있어 가지고 한 개 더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네스엠이죠. 지금 장중 지금 한 시 삼십사 분이네요. 자, 네스엠 많이 떴지요. 요게 추천 종목은 아닙니다. 지금 많이 떴기 때문에 또 수급 종목하고는 완전히 다른 종목이고, 지금 제가 한 며칠 전부터 계속 단타 기본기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를 좀 숙지하시면은 나중에 수급 종목들 매도 시점이 왔을 때 그 매도 시점을 잘 매도 시점이 왔을 때 매도 시점을 잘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예. 요 지금 수급 종목들을 매도하는 방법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단타 기본기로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세네 개 종목을 계속 이 종목을 설명하면서 단타 기본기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이 매도 이제 방법이 나중에 저희 빠따 수급 종목들 매도할 때, 어, 유용하게 쓰일 것이니까 여러분 조금 잘 숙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단타 기본기 영상 아무거나 들어가시면은 이 단타 기본기 이제 기준선 어떻게 긋고 어떻게 손절하고 어떻게 매도하는지 다 나와 있거든요. 이 네스엠은 아침부터 제가 조금씩 본 종목인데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작했지 않습니까? 오 분봉이거든요. 뭐 십 분봉을 해도 되고 뭐 삼 분봉을 해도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이제 거래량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오 분봉을 주로 많이 보거든요. 자, 여기에서 시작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지금 설명하는 거 몇 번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요거 숙지해 두시면은 나중에 수급 종목 매도할 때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거 시작했죠. 오늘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타나는 이제 거래량, 나타나는 거래량에서 최고 거래량. 자, 오늘 이거 아홉 시 오 분에 한 개 나타났죠. 그럼 최고 거래량이 요거 한 개밖에 없으니까 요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요 밑둥을 이제 자, 끄시면 됩니다. 이 지금 이, 이 양봉이 올라가는 양봉이면은 이 밑둥을 절대 깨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거래량이 안 터졌다가 지금 안 깨고 있죠. 그러다가 다시 터졌습니다. 자, 최고 거래량이 어딥니까? 이제 이걸로 바뀌었지요. 세 번째 봉으로 바뀌었지요. 그러면은 이 세 번째 봉 밑둥으로 이 지지선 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 지금 양봉이 올라가는 돈이면은 이 밑둥을 절대 깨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안 깨고 올라가죠. 자, 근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이거는 최고 거래량 아니지만 이 최고 거래량에서 한 절반 정도, 한 절반 정도 올라와야 되거든요. 자, 이런 것들은 거의 차이가 없죠, 거래량이. 요것도 이제 기준선으로 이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밑둥, 자, 이 지금 최고 거래량하고 이제 두 번째 최고 거래량, 이걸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자, 일 차는 조금 깨질 수 있지만은 지금 오늘 네스엠이 이 이 차 요 밑에서는 깨면은 이거 시세는 끝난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볼게요. 자, 또 거래량이 터졌죠. 그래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게 하랬죠? 지지선을 또 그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껐죠. 여러분, 그러면 여기 맨 위에가 일 차가 되고 이 차가 되고 요 밑에는 이제 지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올라갔으니까 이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전에 요 밑에 일 차 지지선이었는데 이제는 이 차 지지선이 됐죠. 요 위에가 일 차 지지선이고. 자, 뭐라 했습니까? 일 차는 조금 훼손할 수 있지만 일 차가 훼손하면 조금 위험 신호고, 이 차가 깨지면은 그냥 시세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 차에 살짝 닿았죠. 자, 좀 닿았습니다, 여러분. 자, 안 닿고 이 차까지 안 닿고 안 닿으니까 올라가죠, 여러분. 이 차는 진짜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이게 훼손되거나 하면은 그냥 바로 매도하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이걸 이제 단타로 이제 접근하신 분들은. 자, 지금 거래량 안 터졌죠? 기준선 이제 잡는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요 두 개 기준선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자, 일 차도 안 깨고 지금 계속 올라가죠. 자, 어떻습니까? 일 차 안 깨니까 계속 올라가죠. 자, 요 기준선 지금 요런 기준선이 조금 들어왔죠, 여러분. 그러면은 요 음봉, 음봉 한 요 정도에서 또 선을 살짝 끄, 그어 가지고 기준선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밑에 선은 이제 필요 없죠. 이제 두 개만 있으니까. 자, 기준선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또 일 차를 지금 훼손하고 있고 이 차는 훼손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몇 시, 한 시 삼십오 분인데 지금 여기에서 음봉 맞고 조금씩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차 선까지 안 깼지요. 네스엠은 지금 장 시간이 지금 한 한 시 사십 분이니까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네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 선을 지지하는지 깨지는지, 그리고 깨졌을 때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자, 여기에, 자, 여기에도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터졌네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에도 한 개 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요 밑에는 지우면 되죠, 여러분. 자, 이게 지금 이제 일, 이 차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일 차선에서 좀 지지하고 있는데 요 밑둥을 깨면은 시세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스엠 오늘. 내일은 또 내일에, 내일 일이고, 오늘 요 시세는 이 이 차선 얼마입니까? 삼천백 한 삼십 원 정도 되네요. 이거 깨지면 오늘 시세는 끝난 겁니다. 내일 올라갈 수 있지만은 오늘 이게 깨지면 안 됩니다. 네스엠은. 네스엠 지금 일봉 한번 볼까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랐다 이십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수급 자체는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빠따 수급 종목이 아니거든요. 제가 왜 단타 이 영상을 계속 올리냐면은 이제 빠따 수급 엘엔에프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사가지고 엘엔에프를 여기에서 샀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샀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삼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어저께 제가 이 양봉에서 매도하라고 했죠. 근데 정확하게 어떤 디테일하게 매도를 하려면은 이 양봉이 솟아오른 날부터 이제 단타 이제 기본기 그대로 하셔가지고 이제 지지선이 무너지면 그때 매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였죠, 여러분. 여기. 여러분. 이게 지금 지지선이었거든요. 이 차 지지선. 안 깨고 지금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기서 지금 안 깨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매도 시점을 뭐 이게 깨지면은 이제 엘엔에프는 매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안 깨지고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수익을 내고 이 스윙 종목, 이제 추천 종목을 매도하시면 됩니다. 최고, 최고의 수익률을 내고 빠져나오시면 되고요. 지금 지지선이 안 죽었거든요. 근데 요 정도 내려오는 거 보면은 여기에서도 지금 지지선을 한 개 끄셔야 되거든요. 여기에서도. 그러면 일 차는 깨지고 이 차 지금 언저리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요렇게 이제 빠지는 거는 조금 깨질 확률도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올라갈 것 같았으면은 뭐 일 차를 조금 지지하고 바로 올라갔을 건데 이 차 정도 근접해 가지고 내려오는 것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직 닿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자, 요렇게 이제 수급 종목들이 한 열 몇 개 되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매도 시점이 되면은 기본기 단타 영상을 꾸준하게 그 뭐 시청하시고 습득하신 분들은 나중에 이 종목은 기본기 단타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하고 했을 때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매도를 뭐 삼 퍼센트라도 더 위에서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단타 기본기 영상을 지금 한 네다섯 개 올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숙지해 놓으시면은 수급 매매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잘 보시고 이거 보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무조건 댓글 달아 주십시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스엠 지금 세 시 삼십 분까지 어찌 되는지 한번 조금 지켜보시고 이 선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여러분 공부하시라고 제가 영상 한 개 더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계속 반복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걸로 이렇게 만들 수가 없거든요. 이 계속 설명만 들으면 안 되고 여기에서도 한 주 두 주 사가지고 한번 시험해보고 연습을 계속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께 안 됩니다. 설명을 백 번 들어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실제로 해봐야 됩니다. 이런 것도 기준선을 여러분들이 이제 잡아보고 이 빠따과장이 얘기하는 것들 똑같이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손절할 때 어떻게 손절해야 되고 어디에서 손절해야 되는지 이 강의만 들으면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이거 좀 숙지해 놓으시고 이제 빠따 주, 그 빠따 수급 종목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 시점이 이제 다 됐습니다. 한번 슈팅 올라오면은 전부 이제 매도 시점입니다. 한번 뭐 주말이나 내일도 주말이기 때문에 좀 영상 차분하게 시청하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 주십시오. 예, 이상입니다.